자, 주차하고 지금 9월 14일 8시 13분이고요. 지금 캐스퍼 사전계약 검색했는데 이 사이트가 아니구나. <laughs> 자, 대충 중간쯤에 맞춰놓고, 원래 화면 녹화를 좀 해야 되는데 화면 녹화를 여기 컴퓨터에선 깔지 않아가지고 현대자동차 캐스퍼 검색해서 지금 여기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사이트가 조금 느려졌네요. 여기가 제가 볼 때는 남들도 많이 와서 그러겠죠. 자, 15분 남았습니다. 15분. 자, 15분 뒤에 바로 또 신청하겠습니다. 자, 이제 5분 15초 남았어요. 오호. 이전에 BMW 4,500만원짜리 차 살 때도 이렇게 기다리진 않았는데, 이 현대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나오는, 또 우리나라 기준으로 특이하게 SUV 경차로 나오는 SUV 스타일이죠. SUV 아닌 것 같아요. SUV 스타일. 이제 뭐가 되었든 요런 류의 차가 나온다 라는 게 확실히 화제는 되고 있나 봐요. 자, 이제 3분 남았어요. 아하, 3분, 3분. 시간 언제 가는 거야? 제가 웬만하면 일하는데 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영상 찍거나 이렇게 컴퓨터 작업 잘 안 하는데 할 수밖에 없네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잠깐 카페 한번 들어가 볼까? 핸드폰으로 한번 봐볼까요? 보자. 아직도 추가 옵션에 대한 거는 설명이 좀 덜 나온 것 같긴 한데, 어떤 분 말로는 이 모던 등급의 컴포트 옵션이 앞자리 폴딩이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잠깐 로그인 좀 합시다. 캐스퍼. 여기 카페 보면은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보자. 글이 갑자기 되게 많이 올라오네요. 요 분께서 쓴 말은 자다 깨서 봤는데 컴포트 옵션은 앞자리 폴딩입니다. 이러면은 인스퍼레이션을 사야 되나요? Smart Cruise Control 말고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앞자리 폴딩이 요게 컴포트에 들어가면은 컴포트까지는 넣어야겠죠? 제가 차박을 사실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요거 매력으로 일단 이렇게 나온 차니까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시간 잘 봐야 돼요. 49초, 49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거 <laughs> 카페 보다가 넘어갈 뻔했네. 자, 이거 화면이 30초 남았는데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그냥 누르면 될까요? 누르면 이제 차 계약하기 이런 게 뜰까요? 아, 요거 딱 바뀌었는데 누가 혹시라도 찾아오시면은 안 되는데, 계약해야 되는데. <laughs> 그냥 일단 잠깐 앉아 계시라고 해야겠다. 아, 제발 아무도 오지 마시길. 자, 7, 6, 5, 4, 3, 2, 1, 땡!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이거 뭐야? 현대자동차 캐스퍼. 아니, 이거 뭐야? 계약을 어떻게 하라고? 사이트 오류 났어. 아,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뭡니까? 계약을 어떻게 하라고? 여기도 지금 사이트 터졌네. 아니, 이러면 안 돼. 사이트 터졌네. 아니, 이러면 계약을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계약을 하고 싶어도 못하네. 아, 이건 뭐. 아니, 지금 8시 31분 됐는데, 아, 계약하고 싶은데. 뜨나? 뜨나? 제발. 제발 떠주세요. 제발. 복구해주세요. 뭔가 될라 그래요. 사이트가 뭐 뜰라 그래요. 아, 안 돼. 접속 불가. 아, 씨, 안 됐다.
아, 제발 카페 볼까? 아, 여기도 뭐 터졌다고 막 하네요. 에러. 아니 사전 계약을 8시 반에 하자고 해놓고 이렇게 사이트가 그냥 하자마자 터져버리면은 이거는 계약을 어떻게 합니까? 저 하고 싶어요. 하, 쉽지 않네요. 일단은 열심히 좀 해본 다음에 화면이 뭐 넘어가면은 다시 또 영상을 찍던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이고 참나. 아니, 카톡으로도 지금 현대자동차 캐스퍼 예약 왔어요. 얼리 버드 캐스퍼 예약. 이걸로 눌러볼게요. 아, 이것도 에러나네. 핸드폰도 이렇게 왔는데. 아니, 되나? 설마. 지금 제가 컴퓨터도 하고 있고 핸드폰도 하고 있고 양쪽으로 다 지금 접속하려고 하고 있어요. 와, 지금 1,500만원짜리 차 사는데 이게 빡세네. 근데 벌써 지금 3분 지났는데, 아, 이런 신차 살 때 몇 분 지나서 계약된 것들은 막 다음 달에 받고 다다음 달에 받고 막 그러는데, 아, 좀 걱정이네. 아니, 초반에 받을 건 당연히 어려울 거는 알고 있는데 이건 뭐 사이트라도 좀 <laughs> 들어가줘야. 사이트도 안 들어가지는데 어떻게 이걸 하지? 제발. 얘 핸드폰이 뜬다 오히려. 핸드폰이 떠. 핸드폰 지금 이러고 떴어요. 얼리 버드 예약하기 일단. 아, 로그인하래, 씨. 아, 오류 났어. 아, 안 돼. 뭐 늦을 만큼 늦긴 했는데, 아, 오류네. 일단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일단 화면 넘어가가지고 지금 모던 골랐고요. 여기서 그냥 아이보리 고릅니다. 아, 막 급해. 아, 내장도 결정하래. <laughs> 뭘로 해야 돼? Light gray? Blue? 아, 그냥 다크 그레이, 카키? 그냥 해볼게요. 아, 제발 좀 맞았으면 좋겠다. 아니, 스마트 센스랑 이런 게 뭔지도 모르는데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건 뭔지 확인하고 해야 되잖아. 이것도 확인 못하면 좀 그렇잖아.
일단 썬루프는 했는데 컴포트 저도 알 수 없어요. 그냥 갑니다. 하, 진짜 짜증난다. <laughs> 아니, 차를 이렇게 사야 돼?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가격 사양 확인하기? 모던? 품목에? 잠깐만. 아니, 이 내용을 알려달라고. 이 내용이 뭔지를 안 나왔는데 어떻게 이걸 고르냐고. 아니, 참나. 여기 사양에도 안 나오는데. 컴포트 고르고 스마트 센스까지 넣습니다. 뭔지도 몰라요, 그냥. 자, 이렇게 샀어요. 모던 아이보리 1590만원, 40만원, 40만원, 70만원 이렇게 해서 저는 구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매 다 했는데 지금 여기 홈페이지는 그냥 다운됐어요. 그래서 여기 핸드폰으로 계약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핸드폰은 좀 뿌얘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가격은 무슨 옵션인지도 모르고 일단 <laughs> 계약했는데 이게 결국엔 1740만원이 됐네요. 와, 이렇게까지 쓸 마음 사실 없거든요. 근데 나머지 옵션에 혹시라도 1열 플랫이랑 뭐 이런 컴포트 옵션이나 또는 현대 스마트센스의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게 들어가면은 이게 좀 그렇잖아요. 빼기도. 근데 옵션도 몰라 사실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도. 그래서 일단 넣었어요. 아씨, 110만원 더 쓰자. <laughs> 에이 씨부레. <laughs> 욕이 절로 나오네. 아무튼 저는 일단 이렇게 계약했고요. 내장도 제대로 공개도 안 됐는데 그냥 막 골랐어요. 아, 진짜 짜증난다. <laughs> 아무튼 일단 저는 요 색깔로 골랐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